이사 왔을 때 충격을 아직 잊을 수가 없는데 경기 북부의 겨울은 상상 초월이더라고요.
나가기 힘들어요.
더 추워지기 전에 겨울맞이 준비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저희 아파트의 가장 문제는 샤시가 거의 30년이 된 샤시예요. 바람이 막 숭숭 들어와요. 제가 경험해보지 못한 추위. <laughs> 곧 이사를 가긴 하지만 2달 정도의 이 추위를 어떻게 버텨낼 것인가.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여기입니다. 이게 주방 옆에 있는 문이에요. 전에 살던 문도 너무 추웠는지 여기 비닐으로 다 해놓고, 근데 여기 문이 안 닫혀요. 딸깍하면 안 잠겨요. 그래서 밤에 닫힌 줄 알고 자면은 이게 밤에 스르르 열려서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러면 테이가 감기가 걸리는 거죠. 일단 커튼을 먼저 설치해보고 이불도 바꾸고 여러 가지 경기 북부인의 겨울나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커튼봉. 올해는 저희가 2월에 와가지고 이걸 살 생각을 못했어요. 2월 중순에 왔으니까 이제 뭐 곧 좀 참지 했었거든요. 봄도 너무 안 올 뿐더러 너무 추웠어요, 진짜. 이거는 다이소에서 사온 거고요. 설치하러 가봅시다. 이게 230이어가지고 아, 안 되네? 됐다! 오, 길이도 딱 맞고. <laughs> 어떤가요? 완성샷. 그리고 이제 뭐 할 거냐면 나가보자. 샤시가 진짜 오래돼가지고 바람이 숭숭 들어와요. 진짜 너무 추워. 그리고 어머, 여기도 이거 습기가 이렇게 많네. 이거 보세요. 지금 너무 안에랑 밖에랑 온도차가 심하니까 이렇게 이러다 곰팡이 생기는 건가 봐. 이 집에 왔을 때 좀 충격적이었던 게 여기 <laughs> 얼마나 추웠으면 이렇게 창문에 그냥 비닐을 이렇게 붙여놓으신 거예요. 이거 떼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여기만 살짝 붙여놨거든요. 이렇게. 이거 떼서 다시 붙여야 될 것 같아. 환기할 때만 잠깐 떼고. 일단 양면 테이프가 붙어있구만. 붙이면 되네. 아! 똑똑하시네. 양면 테이프가 붙어있어가지고. 자, 여기도 완료. 자, 이제는 이불을 바꿔야지, 이불을. 지금 저희가 사계절용 이런 거 이불 덮고 있거든요. 이제 <laughs> 보내줄 때가 됐습니다. 궁금한 게 있는데 구스 이불 관리하기가 너무 귀찮은 거예요. 이불을 살까 했는데 고민 중이에요. 이거 저희 집 가족 베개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원래 테이 것만 샀다가 제 거랑 남편 거 다 샀어요. 구스 베개 이런 거보다 그냥 솜베개 얇은 낮은 게 좋더라고요. 정말 밤마다 너무 춥습니다. 정말로. 으앙! 자, 이제 구스까지 완료했고요. 겨울을 위해서 또 준비한 아이템이 하나 있습니다. 스텐팟 가습기입니다. 제가 작년에 가습기를 버릴 때 그래도 뭐 하나 사야 되나 싶어가지고 많이 찾아봤었어요. 근데 그때 살려면은 요걸 사야겠다라고 생각은 했지만 안 사고 일단 버텨보자 했었는데 임신을 하니까 너무 건조한 거예요. 저만 그런가요? 저녁만 되면 코에서 주전자 소리가 나는 거예요. <laughs> 숨을 쉬는데 막 코에서 계속 그러니까. 그래서 스텐팟을 살려던 찰나에 먼저 연락을 주셔가지고, 그때 제가 스텐팟이 좋다고 느꼈던 게 뭐냐면, 저는 일단 귀찮은 걸 가장 싫어하거든요. 근데 얘는 세척이 간편해 보였어요. 밥솥처럼 내 손만 씻으면 돼요. 그리고 또 대용량이어가지고 꺼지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안 해도 된다는 점. 그리고 자동 세척 기능이 추가돼가지고 귀차니즘의 현대인의 딱이다. 일단 저는 좀 사용해봤는데 소음도 크지 않고 한 이 정도? 백색 소음 느낌? 애기가 뚜껑을 열 수 없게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점도 좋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한 링크도 있다고 하니까 거기 가서 잘 가격 비교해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할 게 뭐냐면 바로 어그부츠 점검. 어그부츠 사실 서울에서는 잘 안 신다가 여기 오고 나서 바로 본가 가서 가져왔거든요. 너무 추워가지고 발가락이 잘라질 것 같은 거예요. 2013년에 샀으니까 지금 12년 된 어그가 있거든요. 스웨이드 슈즈 관리 세트? 어그에다가는 항상 이렇게 관리를 할 게 없어요. 유산지 같은 거 이렇게 해놓거든요. 사실 제가 어그를 12년 동안 한 번도 세탁을 한 적이 없어요. 냄새가 안 나. 저 냄새로 판단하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진짜 냄새가 하나도 안 나. 그냥 가죽 냄새만 나요. 그래서 먼지만 살살 털어주고. 근데 또 오랜만에 보니까 별로 더럽지도 않은데? 요런데 이렇게 어그가 이렇게 주름이 지면서 요런데 먼지가 쌓이거든요? 이것도 사실 예전에 옛날 학생 때 뉴욕에 인턴 갔을 때 뉴욕 겨울도 너무 춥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급하게 이거 산 거거든요. 근데 진짜 제일 잘 산 템이에요. 제 인생에. <laughs> 너무너무 만족. 신으면은 너무 따뜻하고 관리를 할 것도 사실 일반적인 어그 그 깔창이 아니에요. 그래서 해지는 것도 별로 없고 또 키높이 기능도 있습니다. 아, 올해 아주 잘 신을 것 같아요. 할 게 없었네. 할 게 없었고요. 너무 더워졌습니다, 갑자기. 또 겨울 준비를 위해서 한 게 있죠. 한 개를 뭐 샀는데 <laughs> 겨울에 또 태희가 얼마나 감기가 잘 걸립니까? 그래서 주변에 추천을 받아가지고 이거를 하나 사봤거든요. 이뮨 시럽 엘더베리라고 이거 주변에서 그렇게 추천해주는 거예요. 태희가 하도 맨날 입원하니까 저런 것 좀 먹여라 해서 남편을 설득해서 저걸 사봤는데 저걸 먹어서 그런가 진짜 감기가 좀 덜 걸리는 느낌이에요. 오직 저의 느낌일 수도 있는데 감기가 좀 덜 걸리는 느낌. 오늘 경기 북부인의 겨울 맞이 한번 같이 해봤는데요. 사실 이사가 정해지고 나서 지금 너무 좀 매일매일이 좀 설레거든요. 얼른 얼른 갔으면 좋겠고 이사 가서 어디 돌아다니지? 뭐 그런 생각도 하고 여러분들이 사시는 곳은 겨울이 어떤가요? 여기는 거의 그 왕좌의 게임에 나오는 Winter is coming 있잖아요. 짠 사는데 거의 그 급이에요, 진짜로. <laughs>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서울에서도 뭐 남쪽에 살던 건 아니에요. 서울에서도 북쪽에 살았는데 이게 몇십 킬로 차이가 되게 크더라고요. 이사 가기 전까지 잘 겨울을 버텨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고요. 항상 따시게, 항상 내 건강 먼저 챙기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려요. 안녕!